인연이라는 것에 대하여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잠자리는 길가파이스 수천, 그파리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됐지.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그것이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와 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을 그렇게 결코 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을 잉태할 수 있게 하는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나무와 구름 사이 바다와 섬 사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는 수천, 수만 번의 애달고스라니 잠자리 날개지시 숨 쉬고 있습니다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이 눈은 서리처럼 겨울 담장을 조용히 넘어오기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아야 합니다. 누군가가 <laughs> 그랬습니다. 먹구름처럼 흔들거리더니 대뜸 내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나무가 되어줄 수 있느냐고 눈을 내리는 어느 겨울밤에 눈 위에 무릎을 적시며 <laughs> 천 년이나 한번 마주칠 인연는 것처럼 자리 날개처럼 불을 떨며 그 누군가